네, 안녕하세요. 네, 자동매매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드리겠습니다. 이게 국선, 오일, 골드, 유로, 항셍, 국선과 해외 선물을 이 자동매매 신호대로 네, 지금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아침에 여기서 지금 매도 신호가 나오고 밑으로 쭉 빠졌죠. 네, 그래서 지금 100만원, 130만원 빠졌다 지금 약간 반등이 나왔는데요. 이 신호대로 하면 수익을 크게 낼 수 있습니다. 사람이 매매하면 중간에 다 팔아버리죠. 한 30만원, 뭐, 그 몇십만원 먹어도 다 팝니다. 지금 100만원까지 이렇게 버틸 수가 없죠. 근데 이 사람의 심리가 조금만 수익 나면 팔고 싶고 또 손실 나면 막 손절을 하고 싶고 굉장히 심리가 불안하죠. 네, 그리고 물타기도 많이 하고요. 그래서 우리가 손실을 많이 나죠. 네, 물타기에서. 근데 이건 신호대로 가기 때문에 인간의 감정이 다 배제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 반대 신호 나올 때 끝까지 버틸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국선이나 오일을 이 신호대로 하는 게 오히려 사람이 매매해서 할 때보다 더 수익이 크게 납니다. 네. 그래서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다운 받으시려면 저희 방의 홈페이지에 보시면요. 저희 방에 메뉴에 보시면 그 다운로드 하는 주소가 있습니다. 그쪽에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전부 무료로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디를 하나 만드셔갖고 저희 방에 그 정회원 신청만 하시면 다 공짜로 특별한 회비를 안 받습니다. 네, 뭔지 알겠죠?